会,能, 可以를 비교할 텐데요. 제가 제시하는 한글 문장을 끝까지 듣고 작문을 하셔야 욕먹지 않습니다. 모든 작문에는 会,能, 可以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 喝酒를 넣어서요. 제가 문장을 드릴게요. 자네 술 좀 하나? 1번. 자네 술 좀 하나? 자네 술 마실 줄 아나? 자네 술 마실 줄 아나? 자, 해보겠습니다. 술 마실 줄 아는가? 나는 더럽게 못 가르치나 봐. 나는 자질이 없어. 내가 3일 동안 했잖아요? 이거를? 헐, 헐, 도대체 왜? 헐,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헐. 술은 마시면 늡니다. 배우면 늘죠? 你会喝酒吗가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제가 위에 빵꾸가 나가지고요. 술을 마실 수 없어요. 저는 술을 마실 줄 아는데요. 오늘은 위에 빵꾸가 나서요. 위에 빵꾸가 나서 술을 마실 수 없어요. 오늘도 넣어보세요. 오늘 전 술을 마실 수 없어요. 今天我不能喝酒. 그렇죠. 今天 나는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아요. 今天我不能喝酒. 좋습니다. 今天我不能喝酒. 자, 이번 거 해볼게요. 여자친구가 말했어요. 여자친구 말 땡땡. 너 술 먹으면 안 돼. 여자친구는 내 老板이거든요. 여자친구가 말했어요. 여자친구가 말했어요. 그대로 쓰시고요. 그리고 너 술 먹으면 안 돼. 그럼 우리 끝이야. 너 술 먹으면 안 돼. 今天 그렇죠. 我不能喝酒 좋고요. 女朋友说，女朋友说你不可以喝酒. 그렇죠. 女朋友说说 여자친구가 说 다 쓸 수 있는 건데 자, 뒤에 거만 얍삽하게 쓰지 말고 你不可以喝酒. 그렇죠. 你不可以喝酒. 자, 그럼 하나만 더 응용해서 4번 틀려도 됩니다. 4번 술 마시지 마. 마시면 안 돼가 아니라 마시지 마. 내가 네 애미다. 내가 네 애비다. 너 술 마시지 마.
조금 더 어감을 강하게 해보세요. 조동사 말고 너 술 마시지 마. 别喝酒. 하나 더. 别 똑같은 뜻. 또 뭐 있어요? 자, 我妈妈는 우리 엄마란 뜻이고요. 내가 네 애미다. 我是你妈妈라고 써야죠. 한솔캉님. 그런 거 쓰지 않고요. 지금 여기 집중합니다. 别喝酒 혹은 不要喝酒. 좋습니다. 不要喝酒 이렇게 쓰면 돼요. 어렵습니까? 하나만 더 해봅니까? <laughs> 나는 이제 지금쯤이면 진짜 이제 질렸을 것 같은데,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제 너무 그럼 이거 해볼게요. 자, 누가 여러분한테 물었어요. 你会喝酒吗?你会喝酒吗? 근데 나는 술을 그냥 해요. 그냥 내 술 마시는 정도가 not bad? 그냥 술 잘해요? 물었어요. Not bad? 두 글자 써보세요. 누가 물어봤어. 근데 so so라고 말하고 싶어요. 술 잘합니까? 그렇죠. 와, 可以,可以. 술 좀 해요. 할 때 可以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게 꼭 会가 아니라도 이때는 可以를 쓸 수 있어요. 이때는 해도 된다가 아니라 네, 그냥 좀 썼어. 막 주당은 아니에요. 이때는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옷을 살 거거든요. 근데요, 옷도요, 많이 사보면 늘어요. <laughs> 옷도 처음에는 거적대 같은 거 이렇게 이게 앞치마인지 치마인지 사다가 옷도 인터넷 쇼핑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할 수 돌아가. 옷을 많이 사보면 옷 사는 스킬이 늘거든요. 그래서 옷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내 여친은 옷 되게 잘 산다? 걔가 1,000원짜리 사면 사람들이 10만 원짜리인 줄 알아. 이렇게 쓸 때 내 여친은 옷 되게 잘 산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我的女朋友, 내 여친은 막 돈 펑펑 쓴다는 게 아니라 걔가 되게 싼 데 샀는데 사람들은 그게 되게 비싼 건 줄 알아. 我的女朋友会买衣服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느낌 아시겠습니까? 그런데요, 답변을 해볼게요. 그러나 我的女朋友他会买衣服. 걔는 옷 좀 살 줄 알던데? 근데 걔는 돈이 없다? 걔는 가난하다? 그래서 걔 이따 써볼게요. 그러나 돈이 없어서 못 산다. 만들어보세요. 살 줄은 알아. 애가 옷을 살 줄 알아. 근데 그러나 돈이 없어서 못 산다를 만들어보세요. But 배웠어요. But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But도 알려드렸습니다. But 얼마 전에 알려드렸어요. 그러나 不过他很穷.不过他很穷.没有钱 제가 알려드리지 않았죠. 不过他很穷.他不能买衣服. 그렇죠. 경제적인 조건이 허락되지 않는 거예요. 이때는 能을 쓰는 거죠. 不能买衣服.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이제 근데 남편이 월급 받았어. 남편이 월급 받아가지고 오늘은 다 사도 돼. 다이소에서. 오늘은 여기 있는 물건 또 사도 돼. <laughs> 오늘은 사도 돼. 남편이 얘기합니다. 오늘은 사도 돼. 라고 남편이 왔어요. 남편이 오늘 发工资了. 자, 다이소에서 <laughs> 오늘 사도 돼. 네. 不过, 그쵸. 지금 용 B 아이님 잘하고 있고요. 不过他很穷 따독따독님 잘하고 있고요. 今天你能, 今天你能 해도 된다고 허락하라고 허락. 해도 된다고 허락하세요. 한솔캉님 해도 된다. 한국말만 잘 들으면 할 수 있어요. 今天可以买.今天都可以买. 오늘은 다 사도 돼. 今天都可以买. 이해됐습니까? 아니면 今天可以 다 사, 都买. 다 돼. 今天你 막내 오빠님 거 이사 싫어요. 你能买衣服는요. 오늘 너는 옷을 살 수 있어. 오늘 너는 옷을 살 수 있어 말고요. 사도 돼. 내가 허락하겠어. 내가 근데 내가 진짜 못하나 보다. 今天 <laughs> 나는 진짜 <laughs> 누구를 알려주는 거 못하겠다. 今天你可以对，今天你可以买. 좋습니다. 今天你可以买 이렇게 쓰면 돼요. 今天你可以买.今天你都可以买. 이렇게 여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그냥 하나만 기억하세요. 할 줄 안다 会, 할 수 있다 能, 해도 된다 可以. 요것만 달달달 쓰시면 돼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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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복습 나 더는 못하겠다. <laughs> 너무 빡쳐. 너무 빡쳐 진짜. 气死我了.气死我了 진짜. 我会,我能,我可以. 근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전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我不能. <laughs> 나는 이제 안, 나는 틀렸어. 먼저 가. 我不能. 아, 不要자책. 알겠어요. 不要怪自己,不要怪自己. 근데 나 진짜 진짜 못하나 봐. 이해 잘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이해가 안 됐으니까. 지금 이해 안 되는 건 지금 말씀해보세요. 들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안 돼. 할 수 있어야 돼. 반드시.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그렇지만 내 사람들은 안 돼. <laughs> 여러분들은 방장을 <laughs> 박치기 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설명할 수 있는 거 내가 다 했는데. 나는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설명 다 했는데. 내가 더 이상 이제 알고 있는 게 없어. 중국인과 대화하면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중국인과 대화할 기회를 만들 수 있나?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으면 꼭 한 번씩 해보세요. 뒤에 거는 준비했는데 다 앞에 했던 거라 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세요. 이건 여러분 스스로 상황을 그리면서 나는 운전을 할 줄 알아. 그렇지만 오늘은 술을 마셔서 운전을 할 수 없고 경찰이 나한테 운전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 이런 걸 직접 만들어 보세요. 다시 한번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이건 제가 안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스스로 나는 운전을 배워서 할 줄 알아. 하지만 오늘은 술을 마셨기 때문에 운전을 할 수 없고 경찰은 나에게 운전을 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
이렇게 한 문장만 외워놓으면 평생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한 문장을 하기 싫으니까 중국어 자체를 떠나버려요. 그러지 말고 그냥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나는 운전을 할 줄 알지만 오늘은 술을 마셔가지고 운전을 할 수 없고 경찰은 나에게 운전을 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 이것만 기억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会,能,可以 꺼내 쓸 수 있어요. 我会开车，不过今天喝酒了。对，今天我喝酒，所以今天我不能开车。对，警察说你不可以开车，你不可以开车。좋습니다. 你不可以开车. 상처받은 너 참 눈치 없죠? 지금 그런 분위기 아닌 것 같은데. 今天喝酒，所以不可以，不可以开车. 오늘은 마셨으니까 하면 안 되고. 좋습니다. 也好。不过今天我喝酒了，所以我不能开车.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본인 스스로 복습해 보세요.